이 친구가 복음을 듣고 열악한 환경에서 벗어나 앞으로 인생을 기쁘고 감사하게 살 것을 생각하니 앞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친구한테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목사님 덕분에 살림을 얻었어요. 다음 주에도 실례가 안 된다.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정말 마지막으로 삼십삼만 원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니, 삼십삼만 원 왜 필요하냐? 그러니까 지난달 월세를 냈는데 이번 달 월세를 내야 한대요. 이번 달 월세까지 내서 지금까지 원장님에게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하고 싶다는 거예요. 삼십삼만 원이 안 되면 이십만 원 빌려달라고. 다음 주에 알바비가 나오는데 그때 갚겠대요. 제가 다음 주에 돈이 들어오면 원장한테 다음 주에 갚겠다고 말하면 되지 않냐. 고시원 원장이 계속 돈 달라고 독촉을 한대요. 아니, 고시원 원장도 어렵게 어렵게 지난달 월세 냈다는 거 알 텐데 일주일도 안 돼서 돈 달라고 하는 게 난 이해가 안 간다. 그리고 그냥 일주일만 참아라. 그러니까 자기가 원장에게 독촉받는 게 너무 스트레스고 일주일만이라도 마음이 편하고 싶답니다. 그 말을 들으니 제 마음이 불편해졌어요. 내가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돈도 척척 주니까 호구 하나 잡았구나 라고 생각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죠. 야, 너 지금까지 다 거짓말이지. 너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보자기로 보이냐? 라고 말하고 싶은 마음이 목구멍까지 찼는데 참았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 봤어요. 그래, 지금까지 이 친구에게 직접 돈을 줬는데 이제 그러지 말고 그 고시원 원장에게 연락해서 그 친구가 정말 그 고시원에 있는지 사실부터 확인해야겠다. 뭐 인터넷에 검색하면 고시원 정보도 나오고 그 번호로 연락하면 원장이랑 통화할 수 있으니까 그 친구한테 고시원 이름이 뭐냐 물어봤죠. 그러자 아, 아직 말씀드리기 곤란하다 이러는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더 이상 이 친구를 신뢰할 수 없다 판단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막 추궁해서 자백을 받아내고 싶었지만 하, 이 친구가 한없이 또 불쌍하게 느껴졌어요. 이 친구가 뭐 때문에 이러는지 몰라도 이렇게 사는 게 본인도 싫을 거 아니에요. 이유야 어떻든 이렇게 살지 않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까지 상황을 지켜보다가 만나면 확실하게 얘기하고 복음을 전해야겠다 마음을 먹었죠. 그래서 그 친구한테 아, 나도 재정 상황이 어려워서 더 도와주는 건 어렵다 말했어요. 목요일이 됐습니다. 점심에 또 문자가 왔어요. 가게 사장님 생일인데 그동안 사정을 많이 봐주셔서 선물을 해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삼만 원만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아니 사장님도 형제 사정 어려운 거 다 알 텐데 무슨 선물이냐, 월급 받으면 그때 해줘라 얘기했죠. 아, 사실 사장님한테 가부를 얘기해야 되는데 그냥 하기 그래서 선물이라도 주면서 부탁하려고 한다. 이제는 이게 사실인지 궁금하지도 않더라고요. 그것보다 내가 삼만 원을 빌려주지 않으면 화요일에 나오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한편 내가 삼만 원을 빌려주면 나중에 삼만 원을 갚을까? 궁금했어요. 아마 이 친구에 대한 기대를 약간 가졌던 것 같아요. 예수님도 베드로에게 세 번 기회를 줬는데 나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자 하고 삼만 원을 입금해 줬습니다.
아, 안 돼! 아.
토요일이 됐고 문자가 왔어요. 왜 이 친구는 이틀 간격으로 연락을 하는 걸까요? 역시나 아, 가부를 못 받았답니다. 그러면서 이십만 원만 빌려달라는 거예요. 안 된다라고 했죠. 하니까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중고나라에 자기 핸드폰을 팔고 돈 안 내고 화요일까지 버티다가 돈을 환불해주면 법적으로 문제가 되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날 안 도와주면 이런 짓까지 할 거다 라는 듯한 뉘앙스였어요. 저는 요즘 사기가 많아서 그런 식으로는 안 될 거니까 그냥 월급 나올 때까지 버텨라 얘기했죠. 그러니까 자기도 이러고 싶지 않다면서 일단 중고나라에 올려보겠다고 하길래 뭐 아무 말 안 했죠. 월요일에 어 제가 내일 만날 수 있냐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막 코로나 검사에 면접에 여러 스케줄이 있는데 상황 보고 연락드려도 되냐 물어보길래 그러라고 그랬죠. 그리고 아무 연락이 없었습니다. 결국 못 만났어요. 저도 더 이상 이 친구에 대한 미련을 버렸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 절에 보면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이 성에서 떠날 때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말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친구에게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물질적인 도움도 줬고 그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대안도 제시했고 벗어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겠다는 약속까지 했습니다. 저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그 친구에게 주시는 일생일대의 기회라고 생각하는데 뭐 모르겠어요. 이 친구는 그렇게 안 보이나 봐요. 제 경험상 다시는 이런 기회가 오지 않을 겁니다. 그 친구는 모든 것을 다 제쳐두고서라도 이 기회를 잡았어야 됐어요. 이제 저는 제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최후 통첩을 날릴 거예요. 뭐 다음 주 화요일로 예상하고 있지만 뭐 상황에 따라 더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토요일날 저한테 문자가 왔어요. 어, 월세 이십만 원을 냈대요. 어, 마음이 편하답니다. 잘 됐다. 다음 주 화요일날 만날 수 있냐? 만나도록 최대한 맞춰보겠대요. 아, 그러냐? 그럼 화요일날 보자. 얘기했는데 아직 팔만 원이 남았대요. 마지막으로 도와주면 안 될까요?
안 된다. 나도 형제를 너무 믿고 싶은데 이젠 믿음이 안 간다. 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믿어달라. 이제 변화되겠다. 아니, 변화되면 믿겠다. 나에게 믿음을 줘라. 말했죠. 한 번만 자기를 믿어달라고 하길래 좋다. 생각해보겠다. 기다려봐라. 원래 화요일에 만나서 결론을 지으려고 했는데 뭐 분위기를 보니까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지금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잠깐 생각을 하고 최후 통첩을 날렸죠. 평소에는 뭐 누구누구 형제라고 부르는데 이때는 형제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이름을 불렀어요. 더 이상 형제라고 볼 수 없었거든요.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여기선 이름 대신 너라고 바꿔 부를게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너에게 처음 연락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하기 원하셔서 나에게 연락 온 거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의심스러운 게 한두 개가 아니었지만 속는 셈 치고 삼십만 원을 줬지. 근데 넌 얼마 안가 어머니 월세를 내야 한다면서 나에게 이십오만 원을 더 받아갔다. 뿐만 아니라 나를 만난 날에도 너는 나에게 삼십만 원을 요구했고 또 월급 받으면 갚겠다고 삼만 원을 나에게 빌려갔으면서 아직까지 갚지 않았다. 너는 연락할 때마다 나에게 돈을 요구했다. 그리고 나 외에 너가 다른 사람에게 똑같은 수법으로 돈을 요구했다는 사실을 난 다 알고 있다. 이런 정황들이 너가 나에게 한 말 모든 것이 다 거짓말이라고 말하고 있다. 만약 정말 너가 나에게 한 말과 행동이 거짓말이라면 너는 지금 하나님께 어마어마한 죄를 짓고 있는 거다. 첫째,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준 죄. 둘째, 다른 사람의 선의를 기만하고 악용한 죄. 셋째, 다른 사람에게 선의를 베풀 기회를 박탈한 죄. 이 죄는 그냥 보이스피싱보다 더 크고 더 악한 죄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철저하게 치를 거다. 이 심판을 피하는 길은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것 말고는 없다. 혹여나 너가 나에게 진실을 말했다고 한들 달라지는 건 없을 거다. 난 너에게 재정적인 도움도 줬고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도 주고 도와주겠다고 약속까지 했다. 근데 넌 내 말을 무시했고 나와 한 약속도 지키지 않았으며 그저 돈만 요구했다. 이제 나는 너가 나에게 한 말이 진짠지 가짠지, 나를 속였는지 속이지 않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나에게 중요한 건, 또 내가 너에게 원하는 건 너가 복음을 듣고 교회에 나가 구원을 받는 거다. 이것이 너가 삶의 악순환을 끊고 자유로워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이제 난 복음을 가르치는 것 말고 너에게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을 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배우고 구원받고 싶다면 나에게 복음을 배워라. 그럼 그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서 아무것도 문제 삼지 않을 거고 우린 좋은 형 동생 사이로 남아있을 거다. 선택은 네 몫이다.
그 친구는 자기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고 이러저러해서 어쩔 수 없었다. 복음을 배울 테니 나에게 시간을 좀 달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았다, 기다리겠다 했죠. 여기까지가 지금 상황입니다. 어때요? 이 친구가 과연 다시 저에게 연락을 할까요? 저에게 복음을 배울까요? 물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시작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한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결코 쉽지 않고 지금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이 정말 너무 감사하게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이 지금 주님 안에 있다는 것에 감사하길 바랍니다. 만약 그 친구에게 연락이 오고 또 복음을 배우게 된다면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건강한 목사의 신앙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